합격이 결정되고 입학 전까지 인생에 있어 가장 여유로운 시간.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? 그런데 그때 초대장 하나가 도착했다. 이게 뭐지? 한번 가볼까?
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입학을 축하합니다. 새로운 시작을 앞둔 여러분에게 선배들이 추천하는 프로그램 서울대학교 예비대학을 소개합니다. 저 역시 작년 예비대학 프로그램을 통해 대학에서 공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체험하고 스스로 학습할 힘을 기를 수 있었는데요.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죠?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예비대학 프로그램은 각 과목 학습에 대한 본질적 이유를 알아보고 대학 공부 준비에 필요한 각 교과별 핵심 내용을 온라인 콘텐츠로 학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또 온라인 콘텐츠 학습 전후로 교수님, 조교님들과 소통하며 궁금한 것들을 직접 질문할 수 있는 시간도 갖는데요. 예비대학 프로그램은 수시 전형, 정시 전형으로 진행됩니다. 선배가 추천하는 프로그램, 서울대학교 예비대학. 다시 오지 않을 소중한 이 순간. 대학 생활을 미리 준비하며 알차게 보내는 건 어떨까요?
와, 한번 가봐야겠다.